아, 탐사원 할까? 탐사원 꺼내야 되나? 무의 할까 탐사원 할까? 오늘 탐사원 감 나쁘지 않아서 근데.
변호사요. 변호사요. 매정하게 레디 박아버리시네. 이번에 이긴다고요? 이번 N 이길 뜻이요? 우리 계속 이겨왔는데?
빨간 머리 N.
왜 그래? <laughs>
빨간 머리 N.
진짜 왜 그래?
나빠지는 않지만
사랑스러워! 쉽지 않은데? 같이 방송하기 이거?
이 노래를 모른다고?
아니, 이 노래를 모르고 나발이고 왜 그러냐고요.
나쁘지는 않지만 사랑스러워. 이 노래 모른다. 용병님 어디 가세요? 알겠습니다. 에헤이, 어디 가셨지? 분명히 심장이 저기 있다. 봉봉인가?
작아서 안 보여. <laughs>
어디 가셨지? 아까 모자가 보였는데?
봉봉 정도면 저 컨테이너에 가리거든요? 워터원처럼.
엥? 엥. 드디어 해독기 잡는다.
왜 또?
오케이. 뭐야, 뭐 허리를 비틀면서 가 갑자기. 트위스트, 트위스트, 트위스트 틈을 타요.
봉이 싸궁! 아니지, 이제 하나 썼구나.
싼 건 아니죠?
어디서 맞으셨습니까? 핑 좀. 아까 여기쯤이었던 것 같은데? 여기 계시겠지 그러면? 봉봉 맞네? 방금 플래시 쎄 소리 났거든요?
네. 그래요?
플래시 빠졌다. 도움이 필요해요. 어서 와주세요. 예, 내가 도와줄게요.
그 투컨 쪽에서 갔을 거거든요?
예. 충병 출발하세요. 자, 용병이랑 비슷하게 돌리셨네? 안경 터트려야 돼.
아니, 제가 저기 돌리려고 했는데 용병이 잡고 있었어요. 어쩔 수 없었어요. 예. 어떡합니까? 제가 용병 거 뺏어요?
어떡합니까? 어쩌고.
그럴 수 있지. 그럴 수 있네.
예.
생각해보니까 그럴 수 있네. 내가 먼저 돌렸죠?
못 살렸어. 거기다가 글러브 치고 도망가버렸습니다.
왜?
어떡하죠?
야야야, 내가 가볼게요.
용병 좀 조만간 죽겠는데 이거?
차라리 살리지?
살리는 거 좋았고. 이러면 1구출 1기절 느낌이지. 아니야, 반피가 넘었잖아.
내 솜씨를 제대로 보여줄
용병 막아주면 안 되나?
시간이군.
용병 케어가 안 돼.
이젠 되겠다.
그렇지, 이러면은 그렇지.
와, 진짜 거의 8초 기절, 8초 기절.
오케이. 타이밍의 신이었다.
이제
에이, 나한테 그러지 마. 에이.
선지자 tunneling 끄는 것만으로도 엄청난 업적이야.
오케이.
혹시나 3판으로 갈 기세가 보인다면 바로 말씀해 주셔야 됩니다.
아야야야야야야야. 가는 척, 가는 척. 그렇지? 오케이. 이러면은 나쁘지 않았다. 나 계속 찾아.
뭐요?
아야!
<laughs> 갔어.
왜 그래? 트위스트 춤을 춰요. 아, 저거 돌리고 싶은데?
아, 진짜 너무 아팠어. 발바닥에 불났습니다, 방금 저.
워터님 몇 퍼예요, 자이?
아니야. 멀었어. 왜 끌고 와요?
예? 아니, 워터님 잡으라고.
구핑차!
그래야 내가 해독을 하지, 이 사람아.
<laughs> 아, 오케이.
<laughs>
손절 메타 확인.
메르노. 해독기만 돌리게 해주세요. 폭탄 던지지 마. 진짜 경고했다.
와, 진짜 나쁜 사람이다.
아, 판자를 왜 닫아요, 이 친구야. 돌릴 수 있니, 이거?
돌리겠는데, 거기는?
됐어, 됐어.
잠깐, 선지자님! 에이, 선지자님! 아, 나, 에이, 선지자님, 나, 목숨 걸고, 에이, 나 구하러 와줘요! 선지자님.
앙!
어이, 남사 실없는 소리 또.
앙!
아! 맞아주러 가고 뭐해! <laughs> 나 구하러 왔다.
어.
이거 치료하는 게 맞는 판단인가?
아니요? 해독해야 됩니다, 중간에.
나는 용병 치료해주려고 그랬거든.
아니, 선지자 날아간다니까? 잘 버티고 있는데 왜 해독을 안 해, 이 친구들아!
오케이. 그럼 내가 용병 치료해주러 가야겠다. 아, 용병이란다. 선지자 도와주러 가야겠다, 다시. 근데 나도 날아가잖아, 생각해보니까.
아니, 어쩔 수 없어. 둘 중에 한 명만. 워터님 풀피잖아, 생각해보면.
어딨어? 오지 마세요. 내가 도와줄게요. 지자선! 어디야?
이거 내가 봤을 때 해독했으면 아드가 나왔다! 그 의자 있잖아.
거기 몇 퍼?
50%요. 워터님,
나 버틸게요, 한번. 못 버티겠다. 에이, 이거 좀 그럴.
이거 플래시거든요? 워터까지 죽으면 큰일 납니다. 아드가 안 나왔는데.
플래시예요? 확실해요?
예.
알겠습니다.
근데 여기로 왔어.
그래요?
터트려! 터트려!
바로 터트려야지, 바로 터트려야지, 바로 터트려야지.
그냥 터트려! 그렇지! 오, 깜짝 놀래라, 이 친구야.
제가 큰 문으로 갈게요, 큰 문으로.
큰 문이요?
예, 네, 큰 공문.
다 여기 있긴 한데, 용병이기 때문에 죽습니다. 한 대 맞았거든요?
그럼 죽지 뭐.
여기 나 있어도 되니? 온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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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.
왔다, 왔다, 왔다. 야, 맞쥬.
왜? 당신한테 가는데요? 조심하세요.
알아요. 이렇게, 어이? 야, 이거 여기 걸쳤어야 됐는데 이게 매끄럽네, 표면이 생각보다. 그쪽 가요.
자일하고 계세요, 빨리.
열렸다, 저기. 그래도 올 것 같은데. 온다, 온다, 왔다, 왔다. 뒤에 있어요.
후! 도망가야지.
오케이, 나도 자일.
아, 이거 둘 중에 하나 나가려면 나도 가야겠다.
나 주술이 있거든요?
땡겼어요?
오케이. 내가 이제 주술을 써드릴게.
그렇지?
내가 못 나가겠는데, 이거?
개구 찾으세요, 그러면은.
형님.
아니, 아, 나가졌어, 나. 아이.
주술 쓰고? 푸싱! 맞아줘! 맞아줘! 안 맞아주지?
나가겠다!
아, 그렇지! 이거지. 이젠 뭐? 덤덤해.
덤벨 든 거 같이 힘든데요?
방금까지 유튜브가 잘 나왔죠?
네.
네, 한숨 쉬기 전까지만 끊으세요. 아시겠죠?
아, 오케이.
네. 좋았다.
휴.